오늘 말씀의 제목은 임마누엘의 믿음입니다. 임마누엘 교회에서 임마누엘 이야기를 얼마나 많이 했는지 우리 임마누엘 교회는 어린 아이들도 임마누엘이 무슨 뜻인지 잘 알고 있습니다. 이 임마누엘은 히브리어죠. 그래서 히브리어로 오늘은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임자가 함께 하시다라는 말이에요. 그리고 마누, 이게 우리와, 그리고 엘, 이 엘자가 하나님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럼 이 임마누엘이라는 이름은 어디서 나오는가? 우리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을 우리말 성경으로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이 모든 일이 일어나게 된 것은 주께서 예언자를 통해 말씀하신 것을 성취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처녀가 잉태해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를 임마누엘이라 부를 것이다. 임마누엘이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뜻입니다.
아멘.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하나님이 예언하셨던 그 말씀이 가브리엘 선지자를 통해, 가브리엘 천사를 통하여 요셉에게 선포가 되고, 그리스도 예수께서 이 땅에 태어나신 후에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어주심으로 우리가 구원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 죄가, 우리의 죄가 사함 받음으로 끊어졌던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죠. 그리고 그 회복된 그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이 그의 영을 보내주시어 영원토록 함께 하게 해주셨는데 그게 바로 임마누엘이다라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으십니까? 이것이 바로 임마누엘의 믿음인 거죠. 근데 이런 임마누엘의 믿음을 우리는 구약에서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인 다니엘서에 기록된 이 임마누엘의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한번 확인해 볼 텐데, 사실 이 다니엘서가 기록된 시대적 상황을 조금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호수아를 시작으로 이 가나안 정복이 이루어집니다. 근데 이 가나안 정복은 다윗 왕 때 가서 마무리가 됩니다. 그러면 이 가나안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온전히 누린 왕은 누구일까요? 솔로몬 왕이 되겠죠. 근데 솔로몬 왕 이후로 이 축복의 땅 가나안이 둘로 나뉘어지게 됩니다. 북쪽은 이스라엘, 남쪽은 유다로 이 이스라엘이 분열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약속의 땅이 반으로 어, 이렇게 나누어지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나라가 둘로 나누어지면은 힘이 어떻게 됩니까? 힘도 둘로 나누어지는 거죠. 그러면서 점점 힘이 약해져 가기 시작합니다.
이 당시에 앗수르라는 제국이 비씨 천이백 년도부터 육백구 년까지 이 고대 근동을 지배합니다. 그러면서 뭐 애굽도 이스라엘, 유다, 바벨론 모두가 다 이 앗수르의 지배를 받게 되는데, 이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북이스라엘이 이 앗수르에 의해 멸망을 당합니다. 근데 여러분, 뭐 영원한 나라가 있습니까? 영원한 제국이 있습니까? 앗수르도 육백구 년에 바벨론에 의하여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이제 바벨론이 세력이 커지면서 아래쪽에 보니까 또 다른, 어, 세력이 있는데 그 세력이 바로 어디예요? 바로 유, 어, 그 애굽입니다. 애굽. 지금의 이집트인 거죠. 이 바벨론과 이집트가 이제 세력 다툼을 하는데 여기 아직 멸망당하지 않았던 남유다가 이집트 편을 드는 거예요. 애굽 편을 듭니다. 그래서 이 바벨론하고 전쟁을 하는데 이 일 차 갈그미스 전투에서 바벨론과 전투할 때 유다왕 요시야가 전사하면서 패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남유다에 대해서 바벨론 왕이 왕을 세운 거예요. 그 왕이 바로 여호야김입니다. 여호야김 왕을 세우는데 이 바벨론이 왕으로 세웠으니까 이 왕은 누구 편을 들어야 돼요? 바벨론 편을 들어야 되겠죠. 근데 바벨론이 세운 왕이 또 애굽 편을 드는 거예요. 그러니 바벨론 왕이 봤을 때는 괘씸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다시 이스라엘을 쳐들어가서 삼 년 뒤에 여호야김이 즉위 삼 년 만에 바벨론이 또 쳐들어와서 이 여호야김 왕을 혼내줍니다. 그리고 다시 충성맹세를 하게 한 다음에 이 유다의 왕족과 귀족 안에 있는 젊고 똑똑한 젊은이들을 포로로 데려갑니다. 이게 바로 제일 차 바벨론 포로 사건입니다. 이제 이때 젊은 포로들을 데리고 와서 이 바벨론이 워낙 큰 제국이기 때문에 이 그 제국을 다스리는 신하들로 어, 사용하려고 데리고 간 겁니다. 그래서 바벨론의 말도 가르치고 바벨론의 학문도 가르치고 또 이렇게 어, 잘 가르치려면 또 어떻게 해야 돼요? 잘 먹여야 되겠죠. 그래서 이들을 왕의 음식으로 어, 먹이게 됩니다. 이때 이제 등장하는 사람이 유다에서 온 젊은이 다니엘, 그리고 그의 세 친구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등장을 하게 되는 겁니다. 사실 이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원래 이름이 아닙니다. 이제 원래 이름이 있었는데 이, 어, 바벨론의 내시의 우두머리, 어, 환관장이 바벨론식으로 이름을 바꾸어 준 것입니다. 우리 다니엘서 일 장 칠 절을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내시 우두머리는 그들에게 새 이름을 지어주었습니다. 다니엘은 사사이라고 불렀고 하나냐는 사드락, 미사엘은 메삭, 아사랴는 아벳느고라고 불렀습니다.
이제 이렇게 이름도 어, 바뀌었는데 이들에게 왕의 음식과 왕의 포도주를 먹으라는 거예요. 근데 이들이 거부를 하죠. 왜 거부하는지 여러분들 잘 아시죠? 사실은 이 바벨론에서 왕이 먹는 음식은 모두 먼저 신에게 제사를 드린 음식이기 때문에 하나님 외에 다른 신들에게 드렸던 제사 음식을 이스라엘 백성들, 유대인들은 먹지를 않았던 거죠. 그래서 이 다니엘과 세 친구는 어, 이 내시의 우두머리에게 이 음식을 먹을 수 없다고 거부하게 됩니다. 우리 다니엘서 일 장 팔 절부터 구 절을 우리말 성경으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러나 다니엘은 왕이 먹는 특별한 음식과 왕이 마시는 포도주로 자신을 더럽히지 않겠다고 결심했습니다. 그래서 내시의 우두머리에게 자신을 더럽히지 않도록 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다니엘이 내시의 우두머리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셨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이 내시의 우두머리, 이 개역 한글에서는 환관장이라고 번역이 되어 있죠. 이에게 이제 은혜를 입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다니엘과 세 친구에게 은혜와 긍휼을 베풀게 하셔서 그럼 열흘 동안 한번 시험을 해보자. 왕의 음식을 먹은 젊은이들과 그것을 먹지 않고 채소와 물만 먹은 너희들 중에 누가 더 아름답고 건강하고 윤기가 나는지 한번 시험해보자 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누가 이겼을까요? 우리 요즘엔 다 알잖아요. 야채 먹으면 얼마나 건강해지는지. 근데 이제 이 당시에는 고기를 먹어야지 되는 줄 알았나 보죠. 근데 어쨌든 이천칠백 년 전이니까 고기를 먹어야 힘을 쓰지 않겠습니까? 우리 다니엘서 일 장 십오 절부터 십칠 절을 우리말 성경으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열흘이 지났을 때 그들의 얼굴을 보니 왕이 내린 귀한 음식을 먹은 젊은이들보다 훨씬 아름답고 건강하고 좋아 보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감독하는 관리는 그들에게 먹도록 정해진 음식과 마실 포도주 대신 채소를 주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네 명의 젊은이들에게 지식을 주셔서 모든 학문과 재주에 뛰어나게 하셨습니다. 또한 다니엘에게는 모든 종류의 환상과 꿈을 깨닫는 특별한 능력까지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아니, 이제 이들은 더 이상 왕의 음식과 포도주를 먹지 않아도 되는 거죠. 이렇게 그, 어, 열흘 동안 시험을 해봤는데 채소와 물만 먹은 이들이 더 보기가 좋고 아름답고 건강해 보였으니 왕이 정한 기간 동안에 이들은 왕의 음식과 포도주 먹지 않고도 왕의 교육을 받을 수 있게 된 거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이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어서 이들에게 지식을 주십니다. 그래서 모든 학문과 재주에 뛰어나게 하시고 특별히 다니엘에게는 모든 종류의 환상과 꿈을 깨닫는 능력까지 주십니다. 또한 그 모든 그 젊은이들 중에서 가장 뛰어나게 하셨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사실 뭐 이 정도는 돼야 믿음을 사용하지 않겠습니까? 임마누엘 믿음 딱 사용했더니 그냥 하나님이 시험에도 딱 통과하게 해주시고 뿐만 아니라 그냥 덤으로 은혜를 더 주셔서 특별한 능력과 지식과 뭐 지혜와 그 중에서도 뛰어나게 인정받게 하시고 이래야지 그냥 믿음을 탁탁 쓰는데 사실은 이, 이뿐만이 아니라 이들에게 더 어려운 상황이 찾아오게 됩니다. 우리 다니엘서 삼 장 일 절부터 육 절을 우리말 성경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해 봅시다. 제가 먼저 일 절을 봉독해 보겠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금으로 신상을 만들었는데 그 높이는 육십 규빗, 너비는 육 규빗이었습니다. 그 신상을 바벨론 지방 두라 평, 평야에 세웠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지방 장관, 행정관, 총독, 자문관, 재무관, 재판관, 법률가와 지방의 모든 관리들에게 연락해 그가 세운 신상 제막식에 모두 참석하도록 했습니다.
그리하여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신상 제막식에 지방 장관, 행정관, 총독, 자문관, 재무관, 재판관, 법률가와 지방의 모든 관원들이 모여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신상 앞에 섰습니다.
그때 전령이 큰 소리로 외쳐 말했습니다. 민족들과 나라들과 각각 다른 언어로 말하는 모든 사람들아, 너희에게 명령한다.
뿔 나팔과 피리와 하프와 비, 비파와 양금과 관악기의 음악 소리를 들으면 너희는 느부갓네살 왕께서 세우신 이 금신상에 절하라.
누구든지 엎드려 절하지 않는 사람은 당장 활활 타는 불구덩이 속에 쳐넣으리라.
아멘. 여러분 얼마나 큰 행사인 줄 아시겠죠? 이 바벨론이 그 어마어마하게 큰 땅을 차지했는데 지금 보니까 뭐 지방 장관, 행정관, 총독, 뭐 지방의 관리들까지 다 모이라고 했으니 얼마나 많이 모인 겁니까? 그리고 그들에게 모두 이 금신상에게 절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금신상을 보니까요, 높이가 육십 규빗이라고 하는데 한 규빗이 사십오에서 오십 센티미터입니다. 그러니 이 높이는 이십칠 미터 정도 되는 엄청나게 큰 금으로 만든 신상이죠. 아니, 지금도 이런 거 만들기 힘든데 이 당시는 지금으로부터 이천육백 년 전에 이런 거를 만든 거예요. 그리고 이제 모두 다 참여해서 절을 하는데 만약 누구든지 엎드려 절하지 않는 사람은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당장, 지금 당장 활활 타는 불구덩이 속에 쳐넣어 버리겠다는 겁니다. 이 뭐, 이 우리말 성경에서는 불구덩이라고 번역을 했지만 개역개정과 개역 한글에서는 우리가 잘 아는 풀무불이라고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스라엘의 풀무에 대해서 잠깐 사진을 준비했는데 이 풀무라는 것이 뭔가 봤더니 이 도가니에다가 금속을 재련할 때 사용하는 불가마인데 여기 이제 바람 부는 기구를 갖다 대어서 바람을 불게 해서 풀무질을 해서 온도를 높이는 거예요. 그래서 납을 녹일 때는 삼백이십칠 도, 은을 녹일 때는 구백육십 도, 금을 녹일 때는 천육십삼 도, 철, 아, 철을 녹일 때는 천오백삼십구 도까지 이렇게 풀무질을 해가지고, 어, 녹이는 불가마인 것입니다. 그러니 들어가면 얼마나 따뜻하겠어요. 기가 막히겠죠. 그러니까 이 금신상에게 절하지 않으면 당장 이 풀무불에 집어넣어서, 어, 던져버리겠다고 하니까는 누가 절을 하지 않습니까? 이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이 얼마나 무섭고 큰 권한을 가지고 있는 왕인데, 근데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느부갓네살 왕이 자기 신에게 절하라고 했을까요? 이 당시에는요, 전쟁을 해서 이기면 내가 이긴 게 아니라 누가 도와줘서 이긴 거예요? 우리 신이 도와줘서 이긴 거예요. 그러면 이 고대 근동을 다 차지했다는 것은 누가 도와줬다는 거예요? 바벨론의 신이 도와주셨다는 겁니다. 그러니 거기에 패배하고 멸망하고 졌던 모든 나라의 신들은 다 우리 신보다 못한 거니까 너희들은 당연히 나를 이렇게 제국을 만들어준 우리 신에게 절해야 된다라는 거죠. 근데 이때 이제 왕에게 누가 고소를 합니다. 우리 다니엘 삼 장 팔 절부터 십이 절을 우리 한 절씩 교독해 봅시다. 제가 먼저 팔 절을 봉독해 보겠습니다. 그때 어떤 바벨론 사람들이 앞장서서 유다 사람들을 고발했습니다.
그들은 느부갓네살 왕에게 말했습니다. 왕이여, 말씀하소서.
왕이여, 왕께서 명령을 내리셨습니다. 뿔나팔과 피리와 하프와 비파와 양금과 관악기의 음악 소리가 들리면 누구든지 그 금신상에 엎드려 절하라.
그리고 엎드려 절하지 않는 사람은 활활 타는 불구덩이 속에 쳐넣으라고 하셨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봅시다. 그런데 왕께서는 유다 사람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를 바벨론 지방 일을 보라고 관리로 세우셨습니다. 왕이여, 이 사람들은 왕의 말씀을 지키지 않고 왕이 섬기는 신들을 섬기지도 않으며 왕께서 세우신 금신상에. 아, 이 말은 진짜 왕의 이 역린을 건드린 거 아닙니까? 예, 진짜 잠자는 사자의 코털을 건드린 것처럼, 아니 우리 신에게 절하지 않는 사람들이 누군가 봤더니 진짜 하찮은 지방 관리, 지방에서 일보라고 한 저 유대의 젊은이들이라는 것에 화가 납니다. 그래서 그들을 불러서 확인을 하죠. 너네 진짜 절하지 않겠니? 누구야? 절하지 않는 사람 누구야? 이리 나와. 한 번만 다시 이야기할게. 다시 절하면 내가 용서해 주겠다라고 하지만 이들은 다시 물어봐도 절하지 않겠다 이야기를 하죠. 왜 그렇습니까? 이들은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의 말씀에 그 율법에 순종하는 사람들이에요. 나 외에 다른 신들에게 절하지 말라는 말씀을 어길 수 없기에 그들은 느부갓네살 왕에게 그렇게 이야기하셔도 우리는 절할 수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다니엘서 삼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 개역 한글로 어, 우리 한 절씩 교독해 봅시다. 제가 먼저 십육 절을 봉독해 보겠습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만일 그럴 것이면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극렬히 타는 풀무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우리 함께 봉독합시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의 세우신 금신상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이게 포로들이 왕에게 할 소리입니까? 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하나님이 지켜주실 것을 믿었어요. 그 전에도 왜 음식 문제 있을 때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셨잖아요. 그것을 알고 이 믿음을 사용했는데 지금은 이, 이 믿음을 사용하는 곳이 어디예요? 왕 앞이고 풀무불 앞이라는 겁니다. 근데도 이들의 믿음은 우리 하나님이 여기서 능히 건져주실 것을 믿고 있는 거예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더 놀라운 것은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렇게 구원하지 않으신다 해도 내가 절하지 않겠습니다라고 말하니 왕이 얼마나 화가 나겠습니까? 이 왕은 너무 화가 나서 뭐라고?
그래 아니하실지라도 안 되겠다. 보통 때보다 풀무를 일곱 배나 더 뜨겁게 하라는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뜨겁게 했겠습니까? 근데 사실 이 정도면 쫄릴만도 하죠. 처음에는 이제 믿음을 쓴답시고 아, 나 절 못하겠습니다 하는데 풀무불 앞에 갖다 놓고 불을 일곱 배나 뜨겁게 해서 진짜 던질 것 같으면은 마음이 바뀔 때가 있죠. 아, 잠깐만요. 아, 네, 아까 잠깐 생각을 잘못한 것 같은데. 아, 제가 아까는 경솔했던 것 같습니다. 아유, 절해야죠. 절해야죠. 왕의 신상에 절해야죠. 이렇게 바뀔 것도 같은데, 예, 이들은 어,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들은 이 소신을, 이 신념을 꺾지 않아서 이 풀무불에 갖다 던지우게 되죠. 근데 그 불이 얼마나 뜨거운지 갖다 던지려던 군사들이 먼저 타서 죽습니다. 그리고 이들을 묶어서 그 안에 밀어 넣는데 이 정도로 뜨거우면 살 수 있어요, 없어요? 살 수 없죠. 근데 이 놀라운 장면을 이 느부갓네살 왕이 직접 목격을 하게 됩니다. 우리 다니엘서 삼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 우리말 성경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봉독해 봅시다. 제가 먼저 이십삼 절을 봉독하겠습니다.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이 세 사람은 꽁꽁 묶인 채로 활활 타는 불구덩이 속에 떨어졌습니다.
그때 느부갓네살 왕이 깜짝 놀라 급히 자리에서 일어나며 자기 보좌관들에게 물었습니다. 우리가 묶은 채로 불 속에 던져 넣은 사람은 세 명이지 않느냐? 그들이 대답했습니다. 왕이여, 그렇습니다.
함께 읽어봅시다. 왕이 말했습니다. 보라, 불 속에서 네 사람이 걸어 다니는데 묶여 있지도 않고 불에 타지도 않는구나. 그리고 네 번째 사람은 신의 아들 같다. 꽁꽁 묶어서 던졌는데 세 명을 던지러 간 군인도 타 죽었는데 불 속을 가만히 보니까 꽁꽁 묶었는데 묶이지 않은 채로 사람들이 돌아다니는 거예요. 근데 몇 명이 돌아다닌다는 거예요? 네 명이 돌아다니는데 왕이 가만히 보니까 그 중에 한 명이 누구 같다는 겁니까? 신들의 아들과 같다는 거죠. 사실 이 느부갓네살 왕은 믿음이 너무 좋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자신을 이, 이 바벨론 제국을 만들어주신 신에게 감사해서 이십칠 미터나 되는 금신상을 세울 정도로 믿음이 좋은 사람인데 자신의 신보다 지금 보니까 더 놀라운 신이 나타난 거예요. 그래서 깜짝 놀라서 자신이 일어나는 겁니다. 아니, 내 앞에서 우리 신보다 더 대단한 신이 나타난 것 같아요. 자신의 신은 앗수르도 무너뜨렸고 이집트도 무너뜨렸고 저 남유다도 무너뜨린 신인데, 분명히 우리 신에게 전쟁에 패배한 신인데 그 신이 지금 자기의 눈앞에서 이 풀무불 가운데 저들을 구하는 걸 보니까 너무 놀라웠던 겁니다.
근데 여러분, 사실 여호와 하나님이 힘이 없어서 바벨론 신보다 힘이 약해가지고 남유다가 바벨론에 멸망된 것입니까? 아니에요. 사실 하나님이 주신 그 가나안 땅에서 온전히 솔로몬 때 이루어졌는데 그들의 죄악 때문에 그 나라가 둘로 나뉘어지고 그 북이스라엘이 계속 하나님 앞에 범죄하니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당하게 하시고, 그리고 남유다도 보니까 그들도 범죄하여 하나님이 바벨론에게 멸망당하게 하신 거예요. 약속으로 주셨던 그 가나안 땅을 하나님이 뺏으시기 위하여 앗수르와 바벨론을 사용하신 겁니다. 근데 그거를 모르는 이 바벨론 왕은 자기네 신이 여호와 하나님보다 세다고 생각했는데 이 풀무불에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걸 보니까 너무 놀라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 느부갓네살 왕이 이 지방 관리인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이렇게 부릅니다. 우리 다니엘 삼 장 이십육 절부터 이십칠 절을 우리말 성경으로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느부갓네살은 빨간 불구덩이에 놓인 그들에게 소리쳤습니다. 높고 높으신 하나님의 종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야, 밖으로 나와 이리로 오너라. 그러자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불 속에서 나왔습니다. 지방장관, 행정관, 총독, 왕의 장관들이 그들 주위에 모여들어 살펴보니 이 세 사람은 불에 데이지도 않았고 머리털이 그을리지도 않았으며 옷도 멀쩡하며 탄 냄새조차 나지 않았습니다.
아멘. 여러분 믿어지십니까? 여러분 정말 이 말씀이 믿어지십니까? 이 말씀이 믿어진다면 내 마음 안에 임마누엘의 믿음이 있는 것이고, 이것을 믿지 않았던 느부갓네살 왕은 자기의 눈앞에서 이루어진 것을 보고 높고 높으신 하나님의 종 사드락 메삭과 아벳느고야 이리로 나오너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얼마나 놀랐으면 그 신을 이렇게 높고 높은 하나님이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또 불 속에서 나온 그들을 보니까는 꽁꽁 묶였던 포박줄은 다 풀렸는데 그들의 뭐 불에 그을린 냄새도 나지 않고 머리도 그을리지 않고 옷도 멀쩡하고 그냥 사람들이 보니까 아 너무 멀쩡한 거예요. 그래서 너무너무 놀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것을 이 왕이 직접 눈으로 보고 이제 그 느부갓네살 왕이, 바벨론의 왕이 하나님을 경외하게 됩니다. 우리 다니엘 삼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 절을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해 봅시다. 제가 먼저 이십팔 절을 봉독합니다. 그러자 느부갓네살이 말했습니다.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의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분이 천사를 보내 그분의 종들을 구해주셨다. 그들은 하나님을 믿음으로 자기 몸을 바치면서 왕의 명령을 거역하고 하나님 말고는 다른 신을 섬기지 않고 절하지 않았다.
그러므로 이제 나는 선포한다.
어느 민족이나 나라나 어떤 언어로 말하는 사람일지라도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의 하나님께 함부로 대하며 말하는 사람은 몸을 토막내고 그의 집을 거름더미로 만들 것이다. 자기를 믿는 사람을 이렇게 구해낼 수 있는 신은 결코 있을 수 없기 때문이다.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 후 왕은 바벨론 지방에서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의 벼슬을 더욱 높여 주었습니다. 할렐루야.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믿음으로 거대한 제국 바벨론의 왕, 그 느부갓네살 왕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경외하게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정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으십니까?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임마누엘의 믿음, 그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믿으시겠습니까? 다니엘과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이 상황과 문제 가운데에서 해결해 주지, 주시지 않을지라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요, 그 믿음에 응답하시어 내시의 우두머리 앞에서도 그 시험, 시험 가운데 승리하게 해주시고 느부갓네살 왕 앞에서도 그 풀무불 가운데에서도 건져 주셨습니다. 이제 여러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신뢰하시겠습니까? 그 믿음으로 승리하시겠습니까? 모든 상황 가운데, 모든 문제들 가운데 그 믿음 사용하시겠습니까? 이제 임마누엘 믿음으로 날마다 승리하는 삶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